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요, 옥천에 있는 초원다육입니다. 초원다육에 왔습니다. 오늘 소식은요, 아주 저렴이들 엄청 싸게 착하게 착한 국민다육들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굉장히 좋아요. 가격이 굉장히 좋아요. 가격도 좋고 다육이도 국민다육으로 해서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다육들로 모아주셨거든요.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되시고, 여기는 5만원 이상은 구매하시면 무료 배송에다가 흙을 드리잖아요. 흙을 드립니다. 요 흙을 드립니다. 엄마 너 숨어서 뭐하니? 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까꿍 숨바꼭질에. 여기 흙을 드리는데요. 이게 4kg예요. 4kg인데 요거 5만원 이상 사면 요거 드릴 거예요. 이게 굼벵이 분변토가 들어갔어요. 참나무, 에스라이트, 살충, 살균제 이런 게 들어가 있고요. 요거 판매도 해요. 여러분 이제 흙이 더 필요하시잖아요. 그러시면 싸요. 흙이 10kg에 13,000원. 무료 배송해 드립니다. 10kg에 13,000원, 그리고 20kg에는 26,000원이 되겠죠. 무료 배송에 모두 드리는 거고, 여기 이제 굼벵이 전용토랑 이런 거 들어갔잖아요. 마사토, 상토, 산야초, 펄라이트 이런 거 들어갔고, 거기다가 이제 여러분께서 베란다에서 키우실 경우에는 마사나 아니면 에스라이터나 이런 거 산야초 정도 더 추가를 하셔도 좋으세요. 그렇게 해서 물 빨리 마르게끔 여름 다육을 위해서 그렇게 여름에 다 분갈이 하실 때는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요거 무조건 5만원 이상 4kg 들어갑니다. 4kg 선물로 사은품으로 드릴 거고요. 판매하는 경우에는 요거 여러분 10kg에 13,000원에 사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소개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다육이 소개를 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사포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포테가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빨갛게 이렇게 빛감이 나왔습니다. 가격은요 5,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7.5cm인데 전체적으로 이렇게 진한 분홍색의 빛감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요거는 사포테입니다. 사포테 7.5cm 포트에 있고요. 자구가 이렇게 한두 개씩 나오고 있습니다. 사포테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스트렐라예요. 이스트렐라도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스트렐라 굳혀지면요 이렇게 연한 핑크색으로 빛감을 내주고 맑은 톤으로 빛감이 나와요. 그래서 백분도 이렇게 뽀얗게 있고요. 사이즈는 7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되어지고요. 보여지고 요거 8cm 되는 요거 사이즈네요. 이거는 그래서 7에서 8 정도 나오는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 가격 5,000원에 준비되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맑은 톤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지금 이제 초록빛이 좀 많이 보이죠. 여름이라서 그렇습니다. 가을 되면 진짜 각진 잎장과 함께 맑은 색의 하얀빛 비슷한 빛감으로 해서 핑크 라인과 함께 물둠이 같이 올라오면 너무 멋있어요. 이스트렐라입니다. 5,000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이거는 부케입니다. 부케는요, 붉게 물이 들어주는 거예요. 전체적으로 다 붉게 안쪽까지 다 그렇게 색을 내주는 거고, 요거 10cm 넘는 사이즈 부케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 가격은 6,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6,000원 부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잎적성의 노란 맑은 빛깔로 이렇게 색이 나왔네요. 요거 여러분 10cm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6,000원에 이거 긴잎적성 포트가 10cm 되는 포트예요. 그리고 이렇게 주황빛의 빛감 라인 노란색의 잎장 색이 살짝 올려져 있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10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이거는 칼리스토입니다. 칼리스토는 5,000원이네요. 보시면 핑크빛 빛감이 이렇게 있고요. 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칼리스토입니다. 칼리스토 5,000원에 소개드립니다. 7.5cm 포트고요. 빛감 뒤에 잎장 색깔 보시면 여기 진한 분홍색이잖아요. 여기 전체적으로 나온다고 보시면 될 거고요. 가격은 5,000원에 칼리스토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요거는 호주미인이에요. 목대가 생기는 아이고요. 진한 분홍색의 빛감, 보라색의 빛감으로 <laughs> 색깔을 내주는 요 빛감 여기 있네요. 요렇게 색깔을 내주는 거고요. 목대가 위로 좀 커지는 그런 수형으로 만들어지고요. 현재는 어두운 보랏빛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백분도 살짝 올려져 있고 뾰족한 손톱에다가 약간 통통하고 길쭉한 잎장을 가지고 있죠. 7.5cm 포트고요. 가격 6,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립스틱입니다. 립스틱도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5,000원에 소개해 드릴게요. 립스틱 5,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빨간색의 라인이죠. 빨간색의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고, 칠해져 있고, 올라와 있고, <laughs> 듣고 싶은 대로 들으시면 되시는 건데요. 이렇게 지금 초록색이 올라온 거는 여름이라서 그렇고요. 가을 되면은 요 립스틱도 주황색 잎장으로 바뀌죠. 요거 10cm 정도 되는 사이즈로 보여집니다. 가격 5,000원입니다. 파인로즈가 있습니다. 요거는 4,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 지금 겉에 보시면 잎장 색깔이 이렇게 예뻐요. <laughs> 예쁜 색깔. 이건 보라색의 빛감이죠. 파인로즈 가운데부터 젤리가 되는 그런 색을 내주는 그 파인로즈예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요거는 마디반드 사이즈가 너무 좋네요. 가격 6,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2두 얼굴로 되어 있고요. 전체 사이즈고 15cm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2두로 다 되어 있거든요. 가격은 마디바 안쪽에 보면 이렇게 프릴이 잡혀져 있고요. 프릴이 이렇게 있습니다. 프릴이 잡혀져 있고요. 가격은 6,000원입니다. 마디바입니다. 6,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캐롤이 있습니다. 캐롤 이렇게 얼룩무늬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건 선인장과예요. 선인장과 아닌가? 이거 아시는 분 아실까요? 꼭 제가 이거 볼 때 불가사리 같다고, 바다에 사는 생물인 것 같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뾰족한 알로에처럼 생겼으나 무늬가 있어요. 붉은 라인도 그려져 있고 특이하죠. 요거 3,000원이네요.
이거는 캐롤이라는 이름이고요. 3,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화이트 그리니가 있습니다. 아주 통통하고 백분이 가운데 부분에 뽀얗게 올라와 있어요. 군생이고요. 여기 빨간색의 빛감도 이렇게 있고요. 요거 화이트 그린이 8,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얼굴은 이렇게 분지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나눠지고 있어요. 화이트 그린이 여름을 잊었나요? 화이트 그린이도 멋지게 하엽 하나 없이 이렇게 잘 지금 있어주고 있네요. 8,000원에 8cm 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화이트 그린입니다. 이거는요 고사홍이에요. 고사홍도 사이즈가 한 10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살짝 뿌리를 잡혀져 있는 고사홍, 이렇게 노란 빛깔도 있고 붉은 빛깔도 있어요. 피멍으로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고사홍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가격 3,000원입니다. 3,000원에 곧 준비되어 있는 고사홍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양진 군생이에요. 요거는 5,000원. 아주 건강하고 싱싱하네요. 쌩쌩하고 단단합니다. 빨갛게 빛깔을 올려주는 요거는 양진이에요. 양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빛깔 아직도 있어요. 예쁘죠? 건강하죠? 10cm 되는 풀분에 가득 차 있고요. 가격은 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거는 양진입니다. 이거는 브라운인데요. 가격 5,000원이에요. 사이즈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 이 아이도 백분이 살짝 올려져 있고요. 빨간색의 라인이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요건 브라운이 사이즈 좋죠? 요것도 지금 풀분과 사이즈가 같아요. 10cm 정도 되고 색깔 보시면 이렇게 연한 보라색으로 빛깔이 있습니다. 아직 있습니다. 또글또글한 잎장이고요. 손톱 길이도 살짝 올려져 있어요. 이렇게 가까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좋죠? 5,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노끼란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노끼란은 꽃을, 노란 꽃을 펴주잖아요. 노끼란이 이렇게 있습니다. 가운데가 연두연두합니다. 요거는 12cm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데 가격은 7,000원입니다. 노끼란 7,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서 보여드립니다. 노끼란입니다. 7,000원이고요. 라밀라떼예요. 빛깔은 많이 빠졌지만 요 아이가 빛깔 나오면 주황색 빛감으로 나오죠. 주황색이나 보라색으로도 나오긴 한데 색깔이 그때그때 계절마다 다르게 올라오는 걸로 제가 봤거든요. 라밀라떼입니다. 뾰족한 손톱이 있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널찍한 잎장을 가지고 있어요. 생얼과 철화가 함께 있고요. 이렇게 함께 있는 수형이죠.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가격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거 12,000원에 판매되는 건데 이렇게 가격을 많이 내리셨습니다. <laughs> 라밀라떼 철화입니다. 이건 루돌프예요. 루돌프도 이렇게 10cm 풀분에 들어가 있는데 사이즈는 작죠. 예, 풀분보다는 작아요. 그러면 한 8cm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진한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준 루돌프 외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4,000원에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시고요. 이거는 맑은 톤의 빛감이 예쁘네. 매직 사바나라는 품종이에요.
잎장 끝이 이렇게 프릴로 얇게 이렇게 잡혀져 있죠. 요거는 사바나라는 매직 사바나입니다. 매직 사바나 이렇게 있습니다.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 맑은 톤의 빛감이 예쁘죠. 매직 사바나는 요거 얼마? 5,000원이죠. 5,000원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힐링이라는 품종인데요. 요 아이가 빨간색의 라인을 이렇게 타고 있어요. 뒤에도 물듬이 이렇게 있고요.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요 아이도 5,000원이에요. 5,000원. 힐링이라는 이름의 다육입니다. 5,000원에 빨간색의 꽃처럼 이렇게 라인과 진한 물듬이 뒤에 이렇게 남아있는 거 보니까 이렇게 진하게 물이 뒤에까지 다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이건 힐링입니다. 7.5cm 포트에 있고요. 가격 5,000원이에요. 그 다음에 시크릿입니다. 시크릿이 이렇게 8cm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3,000원입니다. 시크릿. 뽀얀 손톱이 있어요. 이거는, 아니, 뽀얀 손톱이란다. <laughs> 까실까실한 느낌이 있어요. 다 솜털. <laughs> 뽀얀 솜털 맞네요. 뽀얀 솜털이 있습니다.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시크릿입니다. 짧아지면서 이 아이도 통통해지고요. 맑은 빨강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건 롱기시마예요. 가격은 6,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보라보라한 색깔로 위에 부분과 밑에 부분 진보라색으로 이렇게 색깔이 나오고 있고, 요거 7.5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6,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롱기시마. 꽃처럼 이렇게 잎장이 활짝 펴진 꽃처럼 이렇게 수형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롱기시마입니다, 여러분. 요거 진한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거고요. 가격 6,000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이거는요, 오베사예요. 가격 6,000원이고 이렇게 자구들이 이렇게 많이 달려 있어요. 양쪽으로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수형이 만들어지고 있는데 미니 오베사라고 합니다. 노란 꽃을 펴주는 거죠. 여기도 또 자구 올라오고 있네요. <laughs> 귀엽죠? 이거는 미니 오베사 6,000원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멘도사인데요. 와, 멘도사가 굉장히 통통하고 짧고 <laughs> 너무 귀여워요. 한 몸이고요. 요거 약간 핑크색의 빛감이 있습니다. 가격은 3,000원이에요. 되게, 되게 이쁘네요. 통통하네. 멘도사 이렇게 이쁘게 키우기 힘든데 정말 깔끔하고 예쁘네요. 3,000원입니다. 멘도사 3,000원을 소개해드립니다. 요거는 핑클루비예요. 핑클루비도 여기 사이즈가 이거 11cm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건데요. 가격 5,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핑클루비 5,000원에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군생이고요. 군생이고 핑클루비 5,000원에 소개해드려요. 요거 에그린원이에요. 에그린원 홍령이고요. 요것도 살구 빛깔과 함께 핑크 라인도 이렇게 살짝 그려져 있어요. 목대는 가는 목대, 굵은 목대는 아니고 중간 목대로 <laughs> 이렇게 되어 있는 군생 자구가 참 잘 나오죠. 에그린원 요거 10cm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고 가격 5,000원입니다. 5,000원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스타 군생도 5,000원이에요. 이것도 가운데 말고 가장자리 근처에는 다크색으로 <laughs> 빛깔을 내주고 있는데 군생 자구는 여기 옆에서 자구 참 잘 나오는 제스타 요새 참 많이 소개가 되죠. 가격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제스타입니다. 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제이드 포인트인데 3,000원에 드립니다. 요거는 8cm 풀분에 이 정도 차 있고요. 나중에 빨갛게 빛깔을 내주는 거예요. 요거 제이드 포인트 3,000원에 이게 보여드립니다. 로네반스도 빨갛게 빛감을 내주는 아이죠. 이 아이도 3,000원이에요. 로네반스 3,000원에 판매를 하고 계시는 요런 아이 8cm 풀분에 들어가 있어요. 3,000원이에요. 아, 꽃이 너무 이쁜데요. 이거 브라질리언이에요. 와, 꽃이 이렇게 이쁜 아이였어 이게. <laughs> 이쁘네요. 꽃을 보니까 진짜 이쁜데요. 이렇게 솜털이 뽀송뽀송하게 위에 이렇게 솜털이 이렇게 막 있고요. 이게 다 꽃대인가 보구나. 올라오는 게. 꽃이 진짜 이쁘네요. 되게 이런 꽃이 필 거라고 상상도 못했습니다. <laughs> 진짜 너무 이쁘죠? 이거는 8cm 풀분에 들어가 있고 가격은 4,000원입니다. 여러분 이거 데려가시면 금방 이 꽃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게 올라오는 게 지금 꽃대인 것 같거든요. 이런 거. 솜뭉치가 막 안에 묻은 것처럼 되어 있는데 이거 원래 이런 모양이라고 해요. 요거는 브라질리언입니다. 아까 긴잎적성 보여드렸잖아요. 그거는 이제 외두였고 얘는 군생이에요. 가격 10,000원입니다. 이거 10,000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긴잎적성 외두는 아까 6,000원이었고 요거 군생은 10,000원입니다. 입니다. 4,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요거 목대는 목질화가 돼 있는데 아직 빛감은 올라오지 않았죠. 노란 빛깔 잎장과 나중에 보라색의 빛감이 같이 어울려져요. 여기처럼 여기 보이네요. 애성이에요. 아주 빛감 덜 올라온 상태고 올려주면 정말 이쁜 아이거든요. 요거 이렇게 목대는 목질화가 다 돼 있고요. 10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4,000원입니다. 요거는요 여러분 스노우 엘리언이에요. 스노우 엘리언 가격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얘 빛감 내면 노란 빛깔과 이런 핑크색의 빛감이 같이 올라오고 백분도 함께 있어요. 자구도 옆에서 하나씩 나오고 있는 아이도 있네요. 7.5cm 포트인데요. 요거 8cm 정도 될 것 같아요. 스노우 엘리언입니다. 가격 5,000원인가요? 네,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요 백봉이에요. 백봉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굵은 백봉이에요. 얼굴 사이즈 크죠? 얼큰이. 백봉이 얼큰이가 많죠. 이렇게 얼큰이 백봉, 목대가 굵은 아이는 8,000원에 준비가 돼 있네요. 이렇게 쓰러지려고 그러네요. <laughs> 바로 세워야 될 것 같아요. 커요. 얼굴이 큽니다. 백봉입니다. 8,000원입니다. 수미미티입니다. 수미미티도 곧 꽃을 막 만개를 할 것 같습니다. 요거 지금 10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5,000원에 준비되어 있어요. 오, 꽃이 이쁘죠? 이렇게 피고 있어요. 이거 폈다. 이렇게 피는 거예요, 꽃이. 이거 잘라갖고도 심어주면 돼요. 다시 또 생기거든요. 수미미티 그렇게 번식을 하는 거. 목대 엄청 굵네요. 지금 잎장 사이에서 자구들 많이 나오고 있어요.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죠. 수미미티입니다. 5,000원입니다.
이거는 핑크팁스입니다. 사이즈는 10cm가 넘고요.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 아직 빛감은 없지만 이것도 맑은 톤으로 색깔을 내준 아이고 사이즈도 좋고 가격은 7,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핑크팁스이고요. 이건 아우렌시스, 보라색의 빛감을 보여주는 아이고요. 요것도 군생이에요. 옅은 보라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이 굳혀지면 안쪽으로 동글동글하면서 통통하게 바뀌고 진한 보라색으로도 바뀌고요. 그리고 자구가 잘 나와요. 아우렌시스는 10cm 풀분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7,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드래곤이에요. 블루드래곤은 4,000원입니다. 4,000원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4,000원에 블루드래곤. 여러분 블루드래곤도 이제 이 봉필이 나요. 봉필이 나면 안쪽으로 이렇게 모아지면서 손톱이 안쪽으로 독수리 바틀처럼 모아져요. 날카롭게 안쪽으로 멋있어요. 나중에는 노란 빛깔 잎장과 함께 검붉은색의 보라색인데 진하니까 이제 블랙색으로도 보이거든요. 요거요. 여러분 4,000원 블루드래곤입니다. 그랜님 금이라고도 해요. 이건 금종자예요. 지금 완전 짱짱하게 잘 달궈졌거든요. 요거 지금 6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 사이즈는 한 6이나 5 정도 나올 것 같고 묵둥이에요. 각진 잎장이 너무 이쁘죠. 가격 8,000원입니다. 8,000원. 그랜님 금이라고도 하고 그랜님이라고도 하는데요. 요거는 8,000원에 준비해 주셨어요. 이건 샤인 브라이트 뽀얀 백분이 있는 아이죠. 이런 건 4,000원에 4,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샤인 브라이트 군생이고요. 뽀얀 백분 있고 가을 되면 이것도 엄청 예쁘죠. 샤인 브라이트 지금도 예쁘지만 가을 되면 더 예뻐요. <laughs> 샤인 브라이트입니다. 와인피치입니다. 군생이에요. 이 아이도 자구가 아주 빠글빠글해요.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가격은 5,000원입니다. 와인피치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5,000원에 소개해 드리고요. 이건 애플 라임이라는 품종인데 가격은 8,000원. 이 아이도 젤리가 되는 것 같아. 홀리데이하고 약간 비슷한 얼굴, 골드 젤리도 또 비슷한 얼굴. <laughs> 그렇습니다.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아주 짱짱하게 달궈졌고요. 가격은 8,000원입니다. 레드벨벳이에요. 레드벨벳은 5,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레드벨벳도 핑크색으로 이제 바뀌면서 가운데 부분이 보라색이 진한 색깔로 젤리가 되죠. 레드벨벳이고요. 이거는요, 리얼 레드입니다. 보라색의 빛감이 있습니다. 진하게 뒤에 잎장에 색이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 아이도 가을 되면은 그렇게 바뀌어요. 이쁘죠? 6cm 포트에 들어가 있고 3,000원이에요. 라우치라는 품종이에요. 동글동글 자구가 정말 많습니다. 라우치입니다. 까만 점 같은 게 이렇게 안에 이렇게 있고요. 요거 12cm 되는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가격은 9,000원이에요. 라우치라는 이름입니다. 가격은 9,000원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 아이 꽃 피면 이쁘죠? 꽃을 펴준 아이예요. 이 아이도. 이거는 은파금입니다. 은파금 목대가 이렇게 있고요. 통통한 잎장을 가지고 있는 시집가는 처녀랑 비슷하게 생겼죠. 뽀얀 백분 있고 백미홍도 이렇게 생겼고 백미도 이거보다 좀 크고 라인이 빨갛게 돼요. 너무 이뻐요. 이거 키워놓으면. 은파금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멀로입니다. 멀로도 이렇게 짱짱하게 달궈지나요? 오렌지빛이 다 나왔어요. 가격은 3,000원입니다. 요거는 10cm 풀분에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멀로는 3,000원이고요. 는 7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7.5cm 포트에 이렇게 군생 자구가 나오죠. 이 아이도 잘 이두로 되어 있는, 현재는 마주 기대고 있어요. 등 기대고 있는 마르셀인데 이 아이는 4,000원이네요. 마르셀 보라색의 빛감이 점을 딱 찍어주고 있네요. 4,000원에 소개해드리고, 이 아이는 모난데스라는 품종인데 4,000원이에요. 꽃대를 엄청 많이 올렸어요. 다 올렸고요. 안쪽에 보시면 입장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모난데스는 4,000원에 판매하고 계십니다. 모난데스입니다. 렉스입니다. 빨갛게 이렇게 진하게 물을 내주는 아이예요. 이 아이. 이 아이는 렉스 3,000원에 가는 목대가 있고요. 요 크라바타랑 좀 비슷하게 생겼어요. 여기 진한 색이 전체적으로 다 입장색으로 나오는 거고, 렉스입니다. 3,000원입니다. 세토사라는 품종인데요. 이렇게 솜털 같은 게 있어요. 하얗게 보시면 이렇게 있죠. 요거 진한 보라색으로 빛감을 내주는 이두 군색으로 되어 있고 가격은 3,000원. 세토사입니다. 3,000원입니다. 러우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철화예요. 러우. 요거 8cm 풀분에 가득 차 있거든요. 요런 거 3,000원. 3,000원에 러우. 색깔은 좀 많이 빠졌지만 가을 되면 기대해 볼만한 정군민 다육 러우입니다. 금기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입장이 보시면 이렇게 백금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요거는 러우예요. 철화고요. 가격 3,000원입니다. 이거 리틀잼도 3,000원에 드립니다. 빨간 포트 들어가 있어요. 리틀잼 3,000원 소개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화분 잠깐 보여드리고 갈게요. 제가 화분을 지난번에도 소개를 해드렸는데 이거는 완전 특가로 해서 사장님께서 내놓으신 거예요. 어떻게 내놨냐면 이게 서인경 분이거든요. 이게 12,000원에 판매되는 거예요. 요거 종이컵 넣으면 이렇게 되고요. 요게 12,000원에 판매되는 거 요거랑 요것도 서인경 분이에요. 색깔은 랜덤입니다. 색깔은 다른 색깔도 있어요. 서인경 분 똑같은 사이즈예요. 요거 두 개, 요건 사각 서인경 분. 사각이에요. 이것도 서인경 분이고요. 요거까지 해서 이거는 10,000원에 판매되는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세 개만 해도 32,000원이잖아요. 여기에다가 뭐를 드리냐면 요게 이제 커요. 화분이 엄청 큰 중 사이즈 화분이에요. 다육이 화분 지금 크죠. 요 화분이 두 개가 가는데 이거 9,000원에 판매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두 개가 가고, 그 다음에 요 화분 창을 심어도 될 만한 요런 화분을 다리도 이렇게 있고, 요건 7,000원에 판매되는 거. 요거랑 그 다음에 요것도 다리가 이렇게 길고 입구가 좁은 주물럭 화분 같이 생긴 건데요. 요것도 9,000원에 판매되는 거라고 하시거든요. 요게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것도 선물로 드리는데 요것도 6,000원에 판매되는 거래요. 요거까지 해가지고 총 이게 50,000원에 무료 배송에 보내드릴 거예요. 요거 다 이제 세트예요. 화분 세트입니다. 총 셋, 셋, 다섯, 8종 세트인데, 요것만 해도 32,000원에다가 9,000원짜리 지금 3개 들어갔잖아요. 그러면은 27,000원이니까 벌써 50,000원에다가 59,000원인가 봐요. 59,000원에다가 요거 6만 얼마에다가 여기다 70,000원인데 20,000원이나 할인이 되네요. 화분이. <laughs> 이렇게 좋은 기회입니다. 요것만 있습니다. 간단하게 요것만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이거 세트로 해갖고 50,000원에 무료 배송에 이렇게 하시면 다 드린다고 합니다. 화분 할인 특가 세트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해서요. 오늘 소개해드린 거 옥천 초원다육에 있는 초원이죠. 초원다육에 있는 다육들 보여드렸습니다. 화분도 특가로 이렇게 소개가 되었고요. 흙 있죠. 흙 그 5만원 이상 화분은 제외합니다. 화분 제외하고 5만원 이상 다육이 구매하시면 여러분께 그 선물로 드려요. 4kg나 드려요. 4kg 한 봉지거든요. 그거 선물로 드린다니까 그것도 챙겨 보시고요. 그리고 판매도 합니다. 10kg에 10kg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10kg 강아지는 저기 이렇게 숨어 있지. <laughs> 10kg에 이게 5kg짜리 봉지예요. 근데 여기 이제 4kg에 담아서는 여러분께 이제 사은품으로 나가는 거고, 5kg는 5kg 여기 이제 두 봉지가 10kg가 되는 거죠. 그럼 10kg에 13,000원에 여러분께서 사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게 두 개가 가는 거예요. 요게 두 개가 가면서 13,000원에 무료 배송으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니까 흙 필요하시면 같이 주문하셔도 좋으세요. 20kg 하시면 26,000원이 되겠죠. 다육이 전용토, 굼벵이 전분토가, 그러니까 전분이 아니라 굼벵이 뭐지? 분변. <laughs> 분변. 굼벵이 참나무에서 자라고 있는 분뱅이를 이제 이렇게 걷어가지고 그 흙에다 넣으시나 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그렇죠. 그래서 <laughs> 분변토를 만드는 겁니다. 그거를 혼합해서 만든 흙이라고 하고, 그 흙에다가 이거 다 키워서 사장님께서 이렇게 여러분께 판매가 되는 것도 있습니다. 지금까지 행복한꽃 현아다육이었어요. 여기는 옥천에 있는 초원다육이고요. 방문하시게 되면 더 좋은 혜택이 있습니다. 가깝게 사시는 분 오셔서 구경 오시고요. 사장님과 이야기도 나누시고 다육에 대해서 궁금한 점도 같이 공유해 보세요. 저는 다른 영상에서 또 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